네, 비가 오고 있어요. 오늘 딸기 모종 세 그루를 심었고요. 음, 오늘 온실 작업을 열심히 하고 계신 고모부와 저희 신랑입니다. 오늘 여기도 비가림막을 하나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아, 장미들은 이거를, 어, 여기도 잘라줬어야 되나. 죽은 가지들을 좀 쳐야 될 것 같은데 도대체 어디를 쳐야 될지도 모르겠고. 음, 잘 자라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무스카리 오늘 비 맞고 많이 많이 자라라. 제가 한 열 개를 심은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열 개가 넘는 것 같네. 오, 헉, 예쁘게 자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할미꽃. 할미꽃 작년에 심었다가 거의 죽은 줄 알았던 할미꽃이 꽃을 필 것 같습니다. 오늘 사온 모종들 일곱 그루 심었고요. 아네모네 심고 얘도 심고 수선화가 꽃몽오리를 터트릴 것 같습니다. 오늘 딸기밭, 딸기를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심었습니다. 얘는 이제 샤인머스켓 나무, 블루베리, 복숭아. 아, 이제 샤인머스켓을 이렇게 연결해갖고 이제 만들어 놔야겠죠? 음, 얘는 어떻게 갖고 와야 되는지도 모르겠네. 음, 잘하긴 할까요? 잘하긴 할까요? 딸기는 잘하긴 할까요? 동백꽃은 다 필까요? 네, 저희의 꽃밭입니다. 아, 이 아네모네가, 아네모네가 이상하게 마음에 드네요. 음, 올해 잘 피면 내년에도 더 심는 걸로. 와우.
어. 아, 꽃밭이 색색으로 하니까 좀 더 화려해진 느낌입니다. 무스카리는 여기는 이제 무스카리 밭을 심을까 봐요. 그리고 이제 히아신스도 사다 심어야 되는데 올해는 히아신스를 못 심고 내년에는 이제 히아신스를 심을 생각입니다. 음, 이제 뭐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부추 같아요. 부추, 부추, 부추. 모종은 사월 말일날 심을 예정입니다. 네, 당근들. 당근들 크고 있죠? 이제 먹고 싶을 때 당근 캐 먹으면 돼요. 음, 아차, 오늘 상추씨 뿌릴 건데. 아, 깜빡했다. 오늘 상추씨를 뿌릴 예정입니다. 저쪽 밭에다 상추를 좀 심고 가야 되겠어요. 네.
어머니 몇 장 사왔지? 잠깐만.